다니엘 천백이십오 예심찾기 이천이십삼 년 구월 이십사일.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주일 주님의 날을 허락하여 주시고 새벽부터 이 저녁 시간까지 함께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어, 오늘은 어제 스튜디오 집에서 촬영이 있었기에 새벽부터 저녁까지 왔다 갔다 하면서 어, 촬영을 하고 늦게 돌아와서 너무나 피곤하고 힘이 들었습니다. 저의 연약한 부분이 드러났기 때문입니다. 그래도 그전보다는 많이 건강해져서 하루를 살아가는데 별 지장 없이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런데 제가 앞으로 더 건강해지지 않으면 음, 앞으로 오 년, 십 년 후에는 더 힘들어진다는 생각이 들어졌습니다. 성령님 내 안에 죄악을, 양심을 두드려셔서 제가 회개하고 내 입술을 주장하는 성령님께서 말씀하시는 그 성령 방언이 임하여 더 강건해지고 나도 살고 우리 가정과 우리 교회와 또한 내 형제 자매들을 살리는 그런 하나님의 진정한 일꾼으로 걸음, 거듭나기를 주님 원합니다. 이 밤에도 성령님께서 함께해 주셔서 평안히 쉬고 내일 새벽에 훈오기도로 주님 앞에 섰을 때 내 입에 언어를 주님께서 주장하여 주옵소서. 성령님 함께하옵소서. 아멘.